이 본문 배경 보면 예수님이 초막절, 초막절을 지키는 유대인들에게 초막절 마지막 날에 아주 파란을 일으키는 대선언을 했습니다. 그 당시는 파격적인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데, 초막절 동안에 유대인들이 이제 실로암 못에서 생수를 길러다가 이제 금그릇과 은그릇에 제단, 제단 옆에 있는 그 그릇에 이제 물을, 생수를 가지고 와서 붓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그 초막절 기간 동안에 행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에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하나님이 그 물을 주셔서 생명을 살렸기 때문에 이제 일주일 동안 텐트를 치고 그 사이에 매일 가서 실로암 못에서 생수를 뜨다가 이제 제단에 붓는 이런 의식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이 의식이 다 끝난 가운데서 예수님이 바로 이러한 의식을 염두에 두고 이제 영적 생수인 성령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하시는 가운데 그 당시 듣는 것은 이 파격적인 선언이었습니다. 여러분, 광야 생활에서는 물은 바로 생명입니다. 물이 생명이에요. 광야 생활에 물이 생명이에요. 그런데 그 생명이 성령으로 지금 하나님이 선포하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을 한번 함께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물로 나오라 이렇게 했는데, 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의 말씀은 우리 삼십칠 절이 인용을 해서 물 대신 내게로 오라. 물로 나오라. 내게로 나오라. 왜? 물은 생명이니까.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제 주님이 초청을 하고 계신데, 오늘 믿지 않는 사람을 향해서 초청하고 있는 것도 포함되고, 또 오늘 우리 기존 성도들에게 다시 확신을 가지고, 아니 지금 희미한 뭔가가 보고 있다면, 예수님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다면, 내 삶 가운데 내 문제로 예수님이 막혀 있다면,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이 선명한 하나님을 발견하고 선명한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 예수님을 예수님이 초청하는 곳에 여러분 길을 열고 그 초청에 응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목마른 자를 향한 아, 주님의 초청이 저는 한 세 가지로 지금 어, 나누어 봤습니다. 첫 번째, 목마른 자의 초청. 예, 그것은 모두의 초청입니다. 모두를 향한 초청입니다.
모두 누구든지 내게로 오라. 누구든지. 오늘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어떠한 여건에 있든지 누구든지 내게로 오라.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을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누구든지 목마른 자는 다 오라. 목마른 자는 다 오라. 그 목마른 자가 누구겠습니까? 오늘 여기에서 여러분 목마른 자가 있으면 주님 앞에 나오는 마음으로 주님을 향해야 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여러분은 누구에게로 나아갑니까? 문제가 있을 때에 누구에게로 먼저 달려갑니까? 문제가 있을 때에 누구를 찾습니까? 문제가 있을 때에 어디로 달려갑니까? 돈이 없을 때에 어디로 달려가요? 사업에 문제가 있었을 때, 아이가 문제가 있었을 때 어디로 달려갑니까? 몸이 조금 아프면 맨 먼저 달려가는 곳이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삶을 다시 한번 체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인 거로 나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믿음의 행동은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급할 때, 문제 터질 때 누구에게로 달려가느냐? 맨 처음에 달려가는 그곳이 자기의 믿음입니다. 아플 때 약, 약부터 찾느냐, 기도부터 하느냐? 여보, 나 여기 아파지고 빨리 병원 가라 하느냐, 기도하자 하느냐? 병원 가지 말라는 뜻이 아니에요. 그게, 고, 그게 그 믿음입니다. 그 사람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나는 예수 잘 믿는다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내 삶을 돌아다 보면 예수는 두 번째 아닙니까 혹시? 세상 방법이 첫 번째고 예수님이 두 번째 아닌지 모르겠어요. 자, 이런 모습을 너무도 잘 아시고 누구든지 내게로 나오라. 오늘 예수 믿는다고 뒤에서 팔짱 끼고 있지 말고 나와라. 나부터 먼저 찾아라. 여러분, 이 마음의 결단이 있으면 아멘 하십시오. 매일처럼 습관을 쫓아서 즐거움도 없고 시원함도 없이 몸이 건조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이 혹시 한 사람이라도 있습니까? 유대인처럼 초막절 지킨다고, 예, 실로암 못에서 물 떠와갖고 이렇게 하고, 예, 거기에 기쁨이 없어요. 감격이 없어요. 늘 우리가 선조들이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도 늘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드리는 거예요. 근데 참 여러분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미안하고 죄송한 말씀이 있다면, 이런 것, 이런 말을 할 때 막 찔려가지고 콕콕 찔려가지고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할 사람은 없어. 또 안 나왔어.
여러분은 뭐 다 너무도 잘하고 있는데 또 이 말을 듣는 것은 잔소리로 듣지 마시고, 아 그래, 나에게도 조금 더 부족함이 있는 것 같구나, 이런 음성으로 좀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예, 실제로 들은 사람은 또 있는데 빈익빈 부익부야. 예. 여러분은 사실은 안 들어도 돼. 근데 또 나왔어. 근데 저 사람은 꼭 들어. 음성. <laughs> 참, 이게 참 담임 목사 숙제입니다. 세상의 것으로 만족하고 이 욕심 때문에 욕심 때문에 정말 일주일 내내 땅 파느라 허우적대고 그러면서 지친 그 사람들이 주위에 많습니다. 주님은 그걸 알고, 예, 지쳐 있는 그런 사람 누구든지 오라. 마음에 상처가 있고 또 사람 만나기 싫은 사람도 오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활짝 열려 있다는 거예요. 오늘 내가 혹시 무슨 죄책감으로 망설이고 있는 뭔가 있다면 그거 내려놓고 오라는 거예요. 내, 내, 내 주님 앞에 나올 때 무슨 걸림돌이 있겠습니까? 주님의 긍휼하심이 우리에게 있고 그것을 우리가 받았다면 순간순간 매 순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정말 이 금요일 날 매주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이 새롭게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이 믿음 가운데서 오늘도 분명히 말씀 가운데 나에게 주신 말씀이 있고 또 그 말씀 가운데 일주일 동안에 내 삶에 큰 영향력이 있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내 삶이 좀 더 변화되고 내 인격이 변화되고 또 내 삶의 모든 회복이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있다고 기대하시고 주님 앞으로 나아오시면 하나님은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친답니다. 모든 것 다 얻은 줄 알았는데 하나도 가지지 못하는 그 허탈감이 우리 인생에 있습니다. 열심히 벌었는데 없어요. 지금까지 그 수고한 것을 가만히 생각하면 어, 대재산가가 되어 있어야 되고, 지금까지 그렇게 애쓴 거 있다면 지금 뭐 그냥 엄청나게 디파짓 돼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인생이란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자식들 위해서 썼어요. 또 우리 집값을 위해서 썼어요. 예. 그런데 남은 거는 없어요. 그런데 영적으로 오늘 우리가 접근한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준 영적인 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오늘 주님이 거기에 오해하는 기존 성도가 있다면 그분들조차도 나에게 나오라. 주님이 이 목마른 자들을 향한 모두의 초청을 하고 계시고, 두 번째는 목마른 자들을 향한 희망의 초청이 여기에 또 있습니다. 우리가 참 갈급해가지고 주님 은혜에 갈급해가지고 목말라 있는데 나오라고 하는 가운데 그 나오기만 하면은 뭔가 희망적인 안에 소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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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 말은 나를 믿고 따르라. 나를 믿고 마음속에 진실로 영접해라. 받아들이라. 오늘 말씀이 선포된다면 예수 믿는 자는 말씀 가운데 그 말씀이 내 것입니다. 그 말씀은 내 인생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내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나를 살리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잡아라. 내게 나와서 마셔라. 지금 우리가 인생의 성공을 보장받으려고 달려가는 곳이 어디에 있습니까? 내 인생의 성공의 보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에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지금 누구에게로 달려가고 있습니까? 누구를 향해서, 누구를 위하여 종을 울리고 있습니까? 오늘 내 삶의 궁극적인 목표가 어디입니까? 내 삶의 가치가 어디를 두고 있습니까? 내 삶의 가치가 어디에 있습니까? 오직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에 있어됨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단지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한다면 여러분 삶이 복잡할 것 같아도 복잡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귀결시키고 오직 그분만 바라본다면 굉장히 삶이 아주 아주 가지치기 되면서 심플해져 버려요. 예수님과 누구도 안 바꾸고 예수님이 다다고 생각하면 여러분은 여러분의 아무리 바쁜 것도 후차 다음 것이 되고 아무리 바쁜 것도 그렇게 바쁘지 않습니다. 과연 누가 우리의 목마름을, 허기짐을, 허전함을 채워줄 수 있는가? 사람이 할 수 없잖아요. 돈, 물질 못합니다. 여러분 보기에 부자인 것 같습니까? 부자가 짊어지는 십자가가 있어요. 가난한 자는 절대로 알 수 없는 명예가 있고 아주 보기 좋습니까? 좋은 차를 가, 가져 다니고 있습니까? 그래도 거기에 누구도 알 수 없는 짐이 있어요. 주님은 그것을 알고 와서 내게 와서 마시라고. 내게 와서 마시라. 나를 진실로 네 모든 것을 맡기고 나를 진짜 믿으라는 거예요.
한 주 내내 우리가 큐티한 것에 재물과 재물을 선택하느냐, 예수님을 선택하느냐. 삶의 기로에 우리는 선택을 늘 갈등하고 있습니다. 직업을 선택할 때 돈을 선택하느냐, 예수님을 선택하느냐. 사업을 선택할 때 돈을 선택하느냐, 예수님을 선택하느냐. 선택의 기로에 있어요. 그러나 어느 누구도 우리를 채워주고 해결해 줄 수 있는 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믿는 자에게 주시는 주님의 약속의 말씀. 세 번째, 믿는 자에게 주시는 주, 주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여러분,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이 말씀이 어떤 의미입니까? 예수님에게 나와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그 가슴 속에, 그 가슴 속에 인생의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이 넘쳐나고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 말은 예수 믿으면이라는 말과 똑같다고 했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권능이 어떤 권능이냐? 남을 살릴 권능, 증인될 권능, 우리 속에 성령의 권능이 나타난다는, 그것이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속에 성령이 함께 있음을 믿습니다. 생수의 강, 생수의 강 자체가 성령을 뜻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에 보면 이는, 이는 생수의 강, 이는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말씀하시는 것이다. 여러분, 믿는 자의 가장 확실한 증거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예수 믿으시죠? 예수 믿으시죠? 예. 그럼 여러분 증거가 뭐예요? 예수 믿는 증거를 대보세요. 네? 고모님은 그죠? <laughs> 성령의 임재입니다. 성령의 임재예요. 성령의 임재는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성령이 임재하고 있다는 의미는 옛날에는 나쁜 거 그냥 했어요. 그런데 성령의 임재가 있다는 것은 갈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속에 믿음 가운데 갈등을 하고 있잖아요. 성령의 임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 성령의 임재가, 갈등이 성령의 임재의 표현이라고 생각한다면 갈등 중에서 뭐를 택하겠어요? 성령의 임재라고 깨닫는 사람은 택하는 것은 딱 정해져 있어요. 근데 그게 성령의 임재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또 돈을 쫓는 겁니다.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갈등이 있어요. 예수 믿는, 믿지 않는 자는 뭔 그런 갈등을 하겠어요? 뭐 훈련을 받겠어요? 뭐 새가족반을 나오겠어요? 뭐 고구마 전도 학교를 나오겠어요? 제자반을 하겠어요? 예수 안 믿는 자는 아무, 아무 갈등이 없습니다. 그냥, 그냥 자기 생각대로 막 쫓아가는 거예요. 낭떠러지 있는지도 모르고 영혼이 죽는지도 모르고 정말 이 땅을 떠날 때는 아무것도 가지 못하는 것을 막 그냥 끌어모으고 그냥 거기에서 아둥바둥하고 가잖아요. 천년만년 살 것처럼 가잖아요. 내일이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고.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은 그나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나마 성령께서 우리를 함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려고 성령이 작동하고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작동하고 있다는 것은 우리가 갈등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할까? 아니야. 나 이거 해야 되는데. 그런데 성령의 임재의 인도의 표시라고 확신한다면 에이 이러면서 성령 쪽으로 탁 가면 하나님이 백 퍼센트로 채워서 도와주세요. 예. 이것이 우리 오늘날 우리의 삶. 그러니까는 예수 믿는 자의 가장 확실한 증거는 그런 갈등 속에 성령의 임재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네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령이 네 안에 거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오늘 우리, 우리 생활 속에 너무 바쁘고 힘드니까는 성령의 임재를 모르는 거예요. 느끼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는 예수 믿는 거는 주일날, 아, 주일날 막 왔다 갔다 하니까 내가 예수 믿는 거를 알고 있는데 삶 속에, 가정 속에 내가 예수 믿고 있다는 것에 강한 자부심이나 아니면 강한 감동이나 감격이 없으니, 그러니까 성령이 함께 있음을 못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 말을 함부로 뱉어버려요. 여러분이 집안에 어른이 있으면 어른 앞에 함부로 뱉어요? 함부로 행동합니까? 예. 성령이 함께 있는 것을 임, 임재 인식을 못하니 내 마음대로 뱉어버립니다. 내 마음대로 행동해버립니다. 성령이 함께 있음에 임재하는 이것이 크리스찬의 확실한 증거인데 영적 목마름의 갈증 해소의 지름길, 성령이 나와 함께 있다는 것을 확신하는 거예요.
이것이 없으면 날로 날로 갈급해지고요. 나 예수 믿는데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 임재에 에, 정말 그 임재를 느끼신다면 내가 영적인 허전함과 갈급함이 해소되고 갈증이 해소되고 채워집니다. 어, 전에는 내 욕심으로 가득 찼어요. 내 욕심으로 가득 차고 내 고집으로 가득 찼어요. 그런데 성령의 임재 가운데서 내 배에서 그 밑바닥에, 마음 밑바닥에서 성령의 작동이 일어나고 성령의 충만함이 내 욕심을 밀어내버려요. 내 욕심을, 내, 내 고집을 밀어내버려요. 그럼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이미 죽었다. 내 옛 습관과 옛 고집은 이미 죽었다. 믿으십니까? 그런데 왜 그게 다시 또 나타나죠? 그것은 임재의 느낌이 없는 가운데서 악한 영이 우리의 옛 습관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아니면 그분이 진짜 예수님을 안 믿고 있던가, 머리로만 믿고 막 그냥 다니면서 왔다 갔다 하던가, 그 둘 중이에요. 정말 믿는다면 옛 습관이 나타나는 것은 악한 영이 그것을 이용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상하네, 나 예수 믿고 있는데 옛날 습관이 또 나타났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예수 믿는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 임재를 느끼는 사람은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악한 영, 나를 괴롭히는 옛 습관은, 옛 습관의 뒤에 뒷면에 있는 악한 영은 사탄은 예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그렇게 선포를 해버려요. 신기할 정도로 평안이 옵니다. 영혼의 저 밑바닥으로부터 기쁨이, 평안이 썩 넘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오늘 예수 믿는 자의 능력이에요. 예수 믿는 자의 능력이에요. 성령의 임재라는 것은, 예수 믿는 자의 성령의 임재의 파워는 우리의 죄를 싹 씻어줍니다. 이미 우리는 이미 예수 믿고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땅에 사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또 죄를 짓습니다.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내가 고백하고 회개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시고 그 마음을 회개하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이 또 용서의 문을 활짝 열어놨습니다. 전에는 그 배 밑바닥에 더러움으로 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예수 믿으면 그 배에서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그 죄를 깨끗하게 밀어내버리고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그 죄는 완벽히 다 물러나서 정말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모하게 하고 뻑하면 예수 찾고 내 입에서 뻑하면 예수 이야기 나오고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를 하더라도 예수 때문에 그렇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기도해도 넋두리가 아닌 기도해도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 바라보면서 막 기도하면 뭔가 환상은 아니지만 확실한 게 뭐가 쫙 보이기 시작해요. 그 기도의 줄을 잡으시면 하나님의 살아계심, 나와 함께 하심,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심, 이것이 얼마나 파워 있는 내 인생을 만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에 또 하나님이 오늘 이 자리에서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다시 한번 깨닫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나타나심의 능력의 성령의 능력의 파워가 오늘 여러분 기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 때문에 힘드십니까? 말 못할 고통이 여러분 마음을 꽉 억누르고 있는 분이 있습니까? 또 가슴이 답답합니까? 아니면 머리가 복잡합니까? 신앙생활이 무미건조하고 늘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신앙생활도 그렇게 여기십니까? 뭔가 주일이나 새벽기도나 금요 성령 집회가 그냥 오니까 오는 겁니까? 아니면 뭔가 기대를 하고 오는 겁니까? 주님의 역사를 바라보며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이 행하실 무슨 큰 일을 기대하며 오는 겁니까? 아니면 그냥 와 있는 겁니까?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은 그것이 습관이 들어서 혹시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오늘 주님은 누구든지 목마른 자, 남에게 이야기하지 못하고 그나마 그래도 자존심 때문에 이야기하지 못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 연약함이, 내 영적인 연약함이 나, 내가 만약에 잘 알고 있다면 주님은 그것 이상으로 알고 계시는 분 아닙니까? 그런 가운데 주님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리라. 오늘 주님이 귀한 응답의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 부족하고 답답하고 뭐 풀리지 않는 것, 그것이 내가 기도를 해도 잘 안 된다. 그게 왜 그렇습니까? 내 속에 성령께서 함께 있음을 믿고 그 성령께서 이루시는 일을 다시 한번 기대하며 나와 함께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의 영은 분명히 이 일을 행하시고 응답하신다는 그 믿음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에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 그 기도 제목 속에 여러분의 답답함이, 아니 여러분의 불안함, 두려움, 허전함이 하나님께서 흘러넘치는 성령의 능력으로 나타낼 줄 믿습니다. 우리 다 한번 눈을 한번 감아보십시오.